안녕하세요 여러분, 빛나입니다. 어, 그동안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제 월급날 영상을 찍으려고 안 올리고 있었는데 구독자가 계속 늘고 있어서 중간에 한 번 더 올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사실 월급날이 아니라서 촬영을 어떤 걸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동안 현생을 하면서 달라진 점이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시작해볼게요. 일단 저의 월급날은 항상 십 일 날이고요. 월급은 보통 백오십에서 백칠십 정도 됩니다. 월급이 이렇게 적은 이유는 일을 적게 일하기도 하고 제가 헤어 디자이너 일을 하고 있는데 아직 병아리 단계여서 조금 월급이 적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팔월달과 구월달 중에서 가장 많이 소비한 것들 중에 어, 몇 가지만 뽑아서 예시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많이 쓴 게 가장 많이 썼던 게 택시거든요. 대중교통인데 제가 이거 쓰려고 전에 그 팔월달 이제 생활했던 가계부를 보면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 큰 충격은 택시비인데요. 한 달 동안 썼던 택시비가 이십사만 이천백 원입니다. 저 혼자서 한 달 동안 사용했던 택시비가 이십사만 이천백 원이었고요. 그리고 쿠팡에서 시켜 먹은 건지 뭔가를 샀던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쿠팡으로만 봤을 때 사용했던 금액은 식비라고 치고 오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일단 요 두 가지 품목을 가장 많이 썼고 나머지는 뭐 짜잘짜잘하게 개인적으로 썼던 거기 때문에 요 도가, 이 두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월달인, 구월달은 아직 월급은 아니지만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그날들을 제외하고 택시는 아, 잘못 적었다. 그래 어쩐지 뭔가 이상했어. 죄송해요. 다시. 식비가 이십육만 삼십, 아, 삼백칠십 원. 제가 팔월달에 썼던, 제가 팔월달에 탔던 택시 비용은 총 이십사만 이천백 원이었고요. 팔월달에 사용했던 식비는 총 이십육만 육천삼백칠십 원입니다. 그러면은 구월달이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구월달에는 오만 삼천오백 원을 사용을 했고요. 식비는 칠만 육천백 원을 사용을 했습니다. 확실히 크게 달라진 점이 보이시나요? 저도 이거 보고서 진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laughs> 좀 재밌게 영상을 찍어봐야지 하는 생각으로 들떠 있었는데 이 금액을 보고 기분이 좀 다운됐습니다. <laughs> 이 돈을 모아서 많이 모았더라면 한 스티커 이십사만 원어치를 총 살 수 있는 양인데 이날에 저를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후회를 다행히도 잘 부여잡고 이렇게 고쳐 먹었습니다. 물론 안 타지는 않았지만 진짜 아플 때 빼고는 안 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 번 탄 줄 알았는데 두 번이나 더 탔더라고요, 택시를. 그거는 저도 진짜 습관인 것 같아요. 제가 왜 탔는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니까 초반에만 조금 타다가 이제 후반 때부터는 아예 택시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식비도 처음에는 좀 시켜 먹다가 이제 쿠팡에서 반찬을 한 문, 이렇게 반찬을 구매를 해가지고 집밥으로 아주 열심히 먹었습니다.
제가 가지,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인더가 요 세 가지거든요. 이거 하나는 적금 바인더예요. 원래 그냥 봉투에다가 매달 십만 원씩 선저축으로, 선저축으로 적금을 해오고 있었는데 심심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꾸며, 꾸며둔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아, 제일 처음에 사용했던 바인더가 요 바인더인데 이거는 이제 요일별로 나눴었어요. 근데 그 전에는 막 쇼핑이라든지 식비라든지 이런 식으로 품목을 나눠서 했었는데 그게 저한테 맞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요일별로 바꿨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써봤을 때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뭔가 그날에 돈이 있으니까 계속 쓰게 되고 절제가 더 안 되더라고요. 뭔가 초과가 되면은 마음이 좀 더 기분이 안 좋아지기도 하고 이걸 하는 의미가 있을까 해가지고 처음에는 그만두려다가 그냥 차라리, 어, 그냥 차라리 용돈으로 쓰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최종으로 바꾼 게 한 달 용돈을 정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거 다 없애고, 어, 저는 한 달 용돈을 삼십만 원으로, 삼십만 원으로 잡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삼십만 원으로 잡아두고 십만 원은 카드에 넣어놓고 이십만 원은 현금으로 빼뒀습니다. 제가 카드 쓸 일이 많다 보니까 뭐 시켜 먹는다든지 그럴 때 맨날 돈 넣고 다니고 막 그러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예비용으로 그냥 십만 원을 카드에 넣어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현금으로 빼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마가 남았는지 확인을 해보면 십오만, 십오만 칠천 원이 남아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일주일씩으로 돌려서 사용을 하고 그 남은 돈을 여기다가 적금을 하고 그렇게 사용을 해서 했을 때 돈이 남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는 무려 십일만, 무려 십일만 칠천 원이 남았습니다. 지금 이것도 최대한 더 아끼고 있거든요. 막 편의점 가고 싶기도 한데 음, 그냥 참기도 하고요. 진짜 먹고 싶은 거 아니면은 참, 참기도 하고, 가끔 가다가 이제 아직까지도 날이 너무 더워서 출근을 하다가 출근길이 좀, 어, 오래 걸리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목이 말라서 편의점에 가고 싶은데 조금만 더 가면은 공짜 물을 먹을 수 있는데 굳이 돈 주고 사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참게 되고, 이제 돈이 얼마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한 번 더 절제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저한테 좋은 방법을, 저한테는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딱 용돈 삼십만 원 정해놓고, 그럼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하느냐, 고정지출은 고정지출대로 따로 빼놓고 그 남은 금액들은 여기에 다, 이 안에다가 다 넣어놨습니다. 선저축을 한 거죠. 제 목적 바인더에 선 입금을 먼저 해놓으면, 저는 무조건 처음 넣어둔, 그러니까 선저축을 해놓으면 돈을 잘 안 쓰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선저축을 해놓고 뭔가 필요한 게 있다 싶으면은 좀 다음 달까지 참아봅니다. 그러고 아, 나 다음 달에 이거 사야겠다 하고 미리 정해둔 다음에 그 다음 달이 되면은 이제 그날 정해진 날에 가서 돈을 얼마를 들고 가서 이렇게 사용을 해줍니다. 제가 이번 달에는 저번 달까지만 해도 제가 집에만 있었는데 이제 이번 달에는 여행을 같이 함, 여행을 함께할 사람이 생겨서 여행을 좀 많이 다닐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약속을 지켜서 이렇게 돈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쇼핑 목록에서도 아, 쇼핑 목록은 제가 좀 많이 쓰긴 했는데 미리 예상했던 금액만 딱 들고 나가서 사용을 해줬습니다.
총 십일만 원의 옷을 구매를 해줬고요. 세일 기간에 가서 옷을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옷을 안 사 입는데 이번 여름 동안 같은 옷, 같은 옷으로 옷이 한 네 벌인가 <laughs> 다섯 벌인가 그 정도밖에 없는데 그거를 진짜 이 올 여름 동안 계속 돌림으로 입다가 옷이 너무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미루고 이제 버티고 버티자, 버티고 버티다가 옷을 구매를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건 이제 괜찮으니까 이렇게 써주고 있고요. 병원에서도 이번에 이만 원, 이만 원을 써주었습니다. 제가 치과에서 이제 스케일링 하려고 미리 생각을 해뒀던 건데 이거는 사실 무서워서 미룬 거였어요. 제가 치과 가는 걸 진짜 무서워하는데 이번이 아니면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눈 질끈 감, 눈 찔끔 감고 눈을 감고 단, 치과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치과 치료보다 더 무서웠던 건 역시나 현금인 것 같아요. 저는 인당, 아, 같이 해서 만 칠천 원이라고 들었는데 같이 해서가 아니라 인당 만 칠천오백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스케일링이. 그래서 마음이 좀 아팠지만 미리 계획을 잡아놨던 거기 때문에 돈을 사용을 해줬고요. 이거 외에는 돈을 쓴 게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부수입이 더 있어가지고 돈을 더 적금을 해줬고요. 이번에 추석이 있잖아요. 추석날 제가 생일이었거든요. 항상 추석 전날이나 그럴 때 생일이었는데 이번엔 추석 당일날 생일이어서 어, 제 보너스도 받고 팁도 받고 용돈으로 또 받아가지고 총 오십만 원어치를 받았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부모님한테 생일이니까 십만 원, 응, 십만 원 용돈으로 줬고 오만 원은 제가 갖고 싶었던 스티커 사는데 보탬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오만 원이랑 이제 남자친구가 생일 선물로 스티커 같이 사라고 오만 원을 더 줘서 총 십만 원어치의 스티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쓴 돈은, 제가 쓴 돈은 아마 한 삼만 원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스티커 산 금액으로는. 그래서 이번 달에는 확실히 돈 쓴 게 적어졌다. 정말 택시비가 이십사만 원이 나온 현생하는 사람 보셨나요? 저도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이제 다시는 택시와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달라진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제가 이제 곧 있으면은 제가 헤어 디자이너를 한다고 했잖아요. 아직 병아리 단계여서 이제 학원을 좀 더 다니고 해야 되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면서 일을 하면은 월급이 좀 더 줄어들겠죠. 그래서, 그래서 다음 달에는 더 꽉 조이게 미리 겨울, 겨울 대비를 해놔야 됩니다. 아마 월급이 반으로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다른 분들은 투잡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는데 저는 투잡할 정도의 체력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투잡을 하면은 지치기도 하고 그 한 가지 일에 집중을 못하다 보니까 투잡은 절대로 하지 않을 거고 이제 뭐 집에서 쉬면서 그냥 부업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좀 찾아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 saving 박스를 제가 만들었었는데요. 그때 만든 이후로 전혀 손이 가지 않고 있거든요. 만원 칸에는 딱 한 장이 들어있고 나머지도 딱히 오 번까지밖에 없어서 그냥 이거는 끝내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용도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여기 있는 돈을 다 빼주고요. 이거 돈을 이렇게 구겨놓으니까 별로 좋지도 않아서 저는 돈 구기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서 돈을 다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세종대왕님. 꺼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치워주도록 하고요. 음, 세종대왕이 아닌데? 세종대왕은 이분인데?
방금 저의 지식이 노출되었군요. 음, 요거 천 원짜리는 음, 나중에 코노 갈 때나 이제 붕어빵의 계절이 다가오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 따로 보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새 돈이었네. 새 돈을 또 끼다니. 너무 맘 아프다. 음, 그래도 현생하는 채널인데 돈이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다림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꺼내주고, 제가 이거 쓰다가 말아가지고 그대로 방치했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촬영을 했을 때 여기에 만 원짜리가 숨어있지 뭐예요. 어? 이만 원이네? 아, 대박 게이드! 저 이만 원 득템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돈, 꽁돈이 발견될 때 정말 기쁘지 않아요? 이만 원도 보태주고, 저 만 원인 줄 알았거든요. 안에 동전도 이렇게 털어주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나중에 언젠간 다시 쓰겠죠. 이게 그리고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라서 내 돈, 내 돈, 뭐지? 아, 내 동댕이. <laughs> 내 동댕이 쳐놔도 딱히 미안한 마음이 들진 않습니다. 지금 일 끝나고 와서 촬영을 하는 거라 조금 피곤한가 봐요. 네, 정신이 막 안 돌아가네. 그리고 짜잔! 오늘 일을, 일 끝나고 나서 팁을 받았습니다. 돈이 조금 찢어지긴 했는데요. 이건 제가 찢은 게 아닙니다. 원래부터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네, 팁을 받아서 음, 돈 많아졌다. 삼만 원. 어, 얘도 찢어졌네. 총 사만 오늘은 사만 오천 원을 벌었습니다. 이렇게 숨어있는 돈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책상 뒤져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가면 심심하니까 이 돈도 적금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진짜 구독자가 점점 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더 감사한 일은, 물론 모든 분들이 감사한데, 같은, 같은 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같은 현생을 하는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저를 봐주신다는 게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감히 나 같은 사람을 봐주다니. 제가 못 알아보고 댓글을 제대로 못 적어줬는데, 저는 이, 지금 이 계정은 그냥 딱 영상 올리는 계정으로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계정으로 맨날 현생이나 뭐 다꾸한 영상을 보긴 하는데, 제가 진짜 모든 사람들의 현생을 다 찾아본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한 분이 제가 댓글 그 알아보지를 못해가지고 댓글을 제대로 못 써줬습니다. 아무튼 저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그러면은 짤짤이들을 적금을 해볼게요. 아, 이번에 쇼핑을 많이 했으니까, 아, 그리고 제가 학원을 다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돈을 더 악착같이 모아야 돼서 이번 용돈은 삼십만 원이 아니라 그냥 이 있는 돈으로 사용을 하고 나머지는 다 선저축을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병아리도 만 원을 넣었고, 너무 슬프다. 네, 다른 분들은 초반에 이렇게 월급이 적으니까 투잡을 하다가 결국에 힘들어서 그 일을 그만두시긴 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저는 제 미래를 보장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만두지 않을 거라서 제 이렇게 지금이라도 돈을 아껴두고 제 꿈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그동안 포기했던 꿈이 많거든요. 항상 시도하다가 포기한 적이 많아서 이번에는 조금 진짜 제대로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가죽 바인더에 넣어주고, 이 계절은 뭐냐면은 이제 곧 겨울이 오잖아요. 제가 겨울은 진짜 추위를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타가지고 패딩을 하나 사려고 이렇게 따로 모아두고 있어요. 그 쇼핑 목록이랑은 다르게 그냥 패딩이 좀 비싸잖아요? 좀 비싸야지, 좀 비싸야지. 너무 비싸잖아. 그러기엔 너무 천 원짜리 언제 모으려니? 근데 왜 자꾸 저를 구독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제가 편집하고 나서 영상을 올리면은 그 영상은 아예 쳐다도 안 보거든요. <laughs> 너무 막 제 거, 제가 보기에는 너무 막 오글거려가지고 차마 보지는 못하고 그냥 댓글만 달아드리고 있는데 대체 어떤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눌러주시는지, 심지어 좋아요도 꽤 달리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넣어주고 이 동전들은, 아, 이 동전들은 짜잔, 요 다이소 통에다가, 제가 힘이 없는 건 아니고요. 오늘 일을 열심히 하고 왔더니 힘이 빠져서 그럽니다. 샴푸질을 그냥, 아, 제가 샴푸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 이제 파마 샴푸는, 아, 파마 샴푸가 제일 힘들고, 그리고 그냥 커트 샴푸는 좀 빨라졌는데 이제 염색하신 분 샴푸는 남자분들은 빠른데 여자분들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근데 남자는 머리가 짧으니까 금방금방 스피드 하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거 다 조심, 조심, 조심 막 엉키니까 조심스럽게 하게 돼서 십 분이 걸려요. <laughs> 그래서 손님들도 이제 지루하신지 이제 누워있다 끝나면은 그냥 벌떡 일어나 버려, 버리셔가지고 좀 죄송하긴 한데요. 그래도 꼼꼼하게 씻어주는 게 좋잖아요. 저 초반에는 샴푸할 때 이제 길이에도 막 묻어있고 염색약 그대로 묻어있고 목기에도 묻어있고 그랬는데 이제는 묻어나진 않거든요. 근데 좀 오래 걸립니다. 어쩔 때는 좀 빨리 할 때도 있는데, 아, 빨리 할 때는 좀 짧은 머리 분들, 여자분들 중에서도 짧은 머리 분들은 빨리 끝나는데 긴 머리 분들은 조금 힘듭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었어요. 아, 설명을 다 드렸고요.
나 뭐 하나 더 말하려 했는데 음, 까먹었다. 그거는 제가 생각나면 이제 십 일 날이 월급날이니까 월급을 받으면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